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든든한 동반자 시니어 라이프코치 다시생활백과입니다. 우리 채널은 믿고 들을 수 있는 건강정보와 실제로 일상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생활 지혜를 매일 쉽고 따뜻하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히 많이 궁금해하시는 뇌 건강 지키는 생활 습관에 대해 조금 더 깊이 있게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요즘 따라 깜빡깜빡 어제 무슨 반찬을 먹었는지 약속 시간을 헷갈리거나 방금까지 하려던 일을 금방 잊어버리곤 하시나요? 혹시라도 이런 변화가 치매의 신호가 아닐까 불안해지셨던 적 누구나 한 번쯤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걱정만 하기보다는 생활 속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습관만 잘 지켜도 오래오래 건강한 두뇌, 또렷한 기억력을 충분히 유지할 수 있다는 사실, 이미 많은 국내외 연구에서 밝혀지고 있습니다. 먼저 몸이 움직이면 뇌도 젊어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하버드 의대의 연구에 따르면 주 삼 회 삼십 분 이상 걷는 것만으로도 뇌로 가는 혈류가 확연히 증가해 치매 발병 위험을 삼십 퍼센트 가까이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꼭 운동복을 갖춰 입고 힘들게 운동장을 도는 것만이 답은 아닙니다. 아침에 가까운 공원 산책, 동네 마트까지 천천히 걸어가는 길, 계단 몇 층 오르내리는 생활운동도 모두 뇌 건강에는 큰 도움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함께 걷는 시간입니다. 최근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연구팀은 사회적 관계가 활발한 노년층이 치매에 걸릴 위험이 더 낮다는 것을 밝혔습니다. 친구, 배우자, 이웃과 함께 걷고 대화하는 것이 뇌의 여러 부위를 고루 자극해 신경세포의 활성을 촉진시킨다고 합니다. 걷는 도중 예전에 있었던 추억을 꺼내 이야기하거나 주변의 꽃이나 나무, 계절 변화를 함께 관찰하며 느끼는 것만으로도 뇌는 다양한 자극을 받아 훨씬 건강해집니다. 두 번째, 뇌를 쓰는 습관을 꾸준히 이어가세요. 여기서 말하는 뇌 운동은 꼭 어려운 퍼즐이나 외국어 공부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가령 시장에서 장을 볼 때 구매할 물건을 미리 메모하지 않고 기억해보려는 시도도 좋은 훈련입니다. 혹은 신문이나 책을 읽고 그 내용을 가족이나 친구에게 짧게라도 이야기해보는 것도 뇌세포의 연결을 강화하는 훌륭한 방법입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와 미국 알츠하이머 협회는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경험을 치매 예방에 가장 효과적인 생활습관 중 하나로 꼽았습니다.
평소와 다른 경로로 산책하기, 기억에 남는 옛 노래를 찾아 듣고 따라 불러보는 것, 손으로 일기나 편지를 써보는 일 등이 모두 두뇌 회로에 긍정적인 변화를 줍니다. 세 번째는 뇌가 좋아하는 음식 챙기기입니다. 대한노인신경정신의학회와 유럽의 여러 뇌건강 연구기관에서는 지중해식 식단을 꾸준히 실천한 그룹이 인지능력 저하가 현저히 늦어졌다는 임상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고등어나 연어 같은 등푸른 생선, 신선한 채소와 과일, 올리브유와 견과류, 그리고 흰쌀밥 대신 잡곡이나 현미를 곁들이는 것. 예를 들어 점심이나 저녁 반찬으로 고등어구이 한 토막, 식사 후 간식으로 호두, 아몬드, 아침엔 브로콜리나 토마토 샐러드를 추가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는 전문가 의견이 많습니다. 네 번째, 잠이 보약이라는 말은 뇌 건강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서울아산병원 신경과 연구진에 따르면 만성적으로 수면이 부족하거나 밤에 자주 깨는 생활을 반복하면 알츠하이머 위험이 이 배 가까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특히 잠들기 전 티비나 스마트폰 화면을 오래 보는 대신 가벼운 독서, 따뜻한 차 한 잔, 부드러운 클래식 음악 듣기, 족욕이나 손 마사지 등 뇌에 휴식을 주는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다섯 번째, 스트레스 관리와 정서적 건강도 뇌 건강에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장기간 스트레스를 받으면 뇌 속 해마라는 부위가 위축되고 기억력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다는 연구들이 많습니다. 명상이나 호흡 운동을 꾸준히 실천하는 분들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집중력과 감정 조절 능력이 높게 나타난다는 서울대 심리학과의 연구도 있습니다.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고 내쉬는 것만으로도 뇌와 마음 모두에 큰 안정감을 줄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소통과 따뜻한 연결입니다. 실제로 여러분들의 큰 기쁨이자 활력의 원천은 가족, 친구, 이웃과 나누는 짧은 인사 한마디, 소소한 고민 상담, 함께 웃는 순간이었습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 조사에 따르면 주 일 회 이상 가족이나 이웃과 대화를 나누는 시니어가 고립감을 거의 느끼지 않고 삶의 만족도가 훨씬 높게 나타났습니다. 가끔은 손주에게 전화를 걸어 안부를 묻고 친구에게 오래된 사진을 보내며 추억을 떠올려보는 시간도 뇌 건강을 지키는 멋진 비결입니다. 마지막으로 무엇보다 중요한 점은 노력하는 나 자신을 칭찬하고 격려하기입니다.
습관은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습니다. 가끔 깜빡 잊을 수도, 어떤 날은 귀찮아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작은 실천 하나, 산책 한 번, 견과류 한 줌, 짧은 통화 한 번이 누적되어 뇌 건강을 지키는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나이 들어가는 것이 무서운 일만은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부터의 작은 변화가 앞으로의 삶을 훨씬 풍요롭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뇌 건강 습관, 마음에 드는 것 한 가지부터 바로 실천해보세요. 혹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 공유도 꼭 부탁드립니다. 시니어 라이프코치 다시생활백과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인생을 위해 가장 믿을 만한 정보와 따뜻한 응원의 메시지를 늘 전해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기억 가득, 웃음 가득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